총알버스더라고, 총알버스.
네, 너무, 너무 급해요.
어우, my god. 아이, 택시보다 빨라, 버스가. <laughs> 안녕. <laughs> 자, 먹을까요, 그러면? <laughs> 일단 먹어봅시다.
네. <laughs> 떡볶이.
연장. 아, 연장 또 끝나요. 띠용. <laughs> 네, 연장. 연장 여기 차고 다녀야 돼. 이 떡볶이 오늘 어디서 났어요?
요거 떡볶이요.
아, 나 안다, 그게.
알아요?
결백 앞에. 아닌가? 아니요. 아, 패스, 패스.
<laughs>
아, 내가 지난번 그 촬영 때 얘기했는데, 떡 싫어한다고.
아!
<laughs>
여기 떡밖에 없어요. 떡볶이는.
아, 떡볶이가 없다고?
떡밖에 없어요, 떡.
그러니까 내가 떡 싫어한다고, 떡.
어묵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래, 어묵.
<laughs>
아, 나 어묵 좋아한대. 일단 먹어봅시다, 일단.
네, 맛있을 거예요.
아, 나 기억 좀 해줘요. 나 떡 싫어하니까.
네.
이거 뭡니까, 이거?
치즈요.
오케이.
치즈인데 굳어가지고.
떡 끝내, 이것도.
네. <laughs>
예.
떡볶이가 이렇게 길어요, 길어요. 이걸로 하면 저 젓가락질 못해요.
아, 내가 원래 좀 크게 좋아해.
<laughs>
사람도 큰 사람 좋아하고. 옛날에 나 연애할 때 180 이하를 안 만났어. 진짜, 진짜.
와.
<laughs> 왜냐면, 그냥 키 큰 사람 좋더라고.
음,
내가 작으니까.
이상형이 그러면 키 큰 사람?
지금은 키 크고 작고를 떠나서 사람 같은 사람.
음,
사람 많이 때리만 해가지고.
맞아요.
<laughs> 키는 뭐 지금 땅에 붙어 상관없어, 사실. 근데 사람 같은 사람 만나야 돼.
음, 언니보다 작아도?
그건 좀 그렇지.
땅에 붙어도 된다면서요?
<laughs> 난쟁이지, 난쟁이.
<laughs>
<laughs> 이거 뭐, 튀김? 이거 뭐야, 이거?
되게 멀리서 집으시네요.
너 연장 좋으니까 뭐.
<laughs>
<laughs> 이거 봐봐, 이래도 되고. 이거를 또 놓고 갖다 놔도 돼. 나중에.
저 하나 더 없나요? 저도 이거 가지고 싶은데.
큰일 났다. 사고, 사고, 방송사고. 아, 커밍아웃.
아, 웃겨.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아, 아니, 나는 그 순수 표현으로.
아, 그냥 커밍아웃. 아.
밖에 나갔다, 이런 거지.
나갔다 들어왔다, 이런 거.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나갔다가 들어왔다. 이거 때문에 커밍아웃.
그렇지, 나갔다 들었. 자.
맛있어요? 아니, 지금 이렇게 하시면 이제 진주 떡볶이래. 전화 온다니까요. <laughs> 전화 와서 이거 먹방 내려달라고 연락 와요. 계속 맛없다고 하시면.
어우, 목이 맥혀 죽어버릴 것 같아.
아, 저는 맛있어요, 이거. <laughs> 지금 전화 와요, 이거. 곧. 올리면 전화 온다니까요, 내리라고. <laughs>
<laughs> 올릴 것 같다. 아, 내 전화번호 밑에 적어주세요.
아,
<laughs> 나한테 전화 오게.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야 돼요. 저는 맛있어요.
아니, 다만 그냥 제가 싫어하는 장르일 뿐 음식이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저 맛있다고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아.
Oh my god.
오해 금지. 근데 이런 걸 싫어라 한다니까.
분식 자체를 좀 싫어하시는가?
음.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아니, 내 보기보다 많이 안 먹어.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고기.
물만 먹어도 이래, 그냥. <laughs> 원래 커. <laughs> 원래 커. 나도 미치겠어, 진짜. 이거 지금 300일째 다이어트 지금.
음, 한 명일게요.
<laughs> 어제 틀리고 오늘 틀리고 얼굴이 맨날 맨날 틀려, 애기처럼.
음. 애기처럼.
애기들이
신생아, 신생아인데, 신생아.
신생아들이 얼굴이 맨날 틀리거든.
아,
내가 그래. 아, 깜짝깜짝 놀래, 아침마다.
<laughs> 거울 보고.
아, 미쳐버리겠어. 우리 어릴 때는 엄마가 그 한석봉 엄마처럼 떡 썰고 우리는 불 끄고 떡 썰고 우리는 붓으로 공부하고 했거든.
네. 불 끄고 떡 썰고 맞아. <laughs> 거짓말.
<laughs> 아니 진짜요.
조금 과장인데요.
아니 아니요. 천자문 외우고 그랬어.
어,
그래서 딱 이 젓가락도 붓처럼 잡자 지금 내가.
어, 교과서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서 그 슬라이스된 떡을 떡볶이를 해 먹었거든.
네. 알아요.
검정색 후라이팬이 검정색 무코팅된 그거.
아, 꼭, 아, 네, 아, 그거, 네, 알아요.
지금 유물 취급받겠지만 거기에 떡볶이를 하고 밑에 다 눌러붙거든요.
어, 네.
납작한 떡이니까 그 막 숟가락 퍼먹어야 돼. 그 생각이 나요. 그때 떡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신노.
아, 그래서 떡을 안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떡을 별로 안 좋아해.
아,
우리 엄마가 떡을 너무 많이 해줘.
안 좋아하는 역사가 밝혀졌네요.
아, 우리 엄마가 좀 특이했어.
아, 찍어놓고 안 먹는다.
그래갖고 이 커피는 어디서 났어요?
주시던데요?
커피도 멀금의 맛도 없네. <laughs>
되게, 되게 멀건데요?
커피 씻은 물이요?
<laughs> 물 넣은 거 아니에요?
<laughs> 대박이네.
지금 되게 검한데 약간.
커피가 간장 색깔이네. 간장. 조선간장. <laughs>
아, 진짜 유독 좀 밝으신 것 같아요.
어디가?
커피가요.
<laughs> 커피가 밝아.
<laughs> 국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맛없네. 아, 혼잣말하고 혼잣말. 들었어?
다 들리는 게 혼잣말.
집이 진주가 아니죠?
아, 네, 저 창원이에요.
아, 창원에서 진주까지 어찌 <laughs> 어찌 왔어요?
일 때문에 힘들게 내려왔어요.
아, 힘들게.
<laughs> 아, 힘들게 아니, 총장님이 볼 수도 있으니까 이거. 안 힘들게 즐겁게, 네.
아, 그렇죠. 아, 표정이 힘든데 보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게 매우 힘든 척한 그 행복, 와, 매우 행복해 보이네, 그래.
행복해요. 행복해요. <laughs> 저 행복해요.
아주, 아주.
그래요. 그럼 진주 와서 더 힘들어진 건 없어요, 사실. 뭐 애로사항에는?
아, 저 뭐, 혼자 사는 거는 괜찮은데, 진주가 뭐 이걸 누가 볼지는 모르겠지만, 버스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버스 힘들다.
네, 버스가 너무 험악해요.
어.
사실 저는 이제 창원에서 버스를 타고 다니다가 이제 처음 진주를 와서 버스를 자주 타게 되는데, 사실 약간 뭐, 약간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진주의 버스나 또는 교통 문화가 조금은 혼잡한 것 같아요. 타서 이제 앉기도 전에 출발을 해버리고 막, 심지어 할머니께서 넘어지신 적도 있더라고요.
음,
제가 봤거든요.
뭐, 음,
타자마자 출발해가지고 할머니 넘어져가지고 제가 부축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또 마침 그 문제를 이제 토대로 해서 뭐 개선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아, 음,
그래서 많은 시민분들도 이제 조금 그런 걸 보고 인식 개선도 했으면 좋겠고, 그냥 저의 개인적인 그런 소신입니다. 저는 일단은 그 시민분들도 이제 약속을 좀 많이 지켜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버스에 보면은 뭐 어떤 게 있잖아요. 뭐 내리기, 뭐, 아, 승차장에 뭐 내리기 전에 뭐 일어나지 마세요라든지 버스 타기 위해서 미리 나와 있지 마세요.
음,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 다 안 지키고 막 버스를 타려고 막 뛰어가고 하니까 이게 버스 기사 아저씨들도 조금 약간 조금 더 노하시지 않을까요?
음.
서로가 좀 잘 지켜야 될 것 같아요.
난 반댈세. <laughs> 제가 실제 경험이 있어요. 그걸 지켜보려고.
아, 음,
그 버스 내에도 그런 멘트가 나올 거예요. 내가 들어본 적이 있는데, 정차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멘트가 나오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리고 버스 안쪽에 붙어 있어요.
네, 종이 붙어 있어요.
실제로.
어.
그렇지만 그걸 실제로 실행을 하면 폭망이야.
<laughs> 절대 못 내리는.
버스, 못 내려, 못 내려.
어.
그, 오히려 그 기사분이 뭐라 해. 욕해.
그렇죠.
그 실제로 내가 한번 해봤는데, 아, 혼자 살짝 테스트 해봤는데, 누르고 앉아있었어요, 사실.
혼자. <laughs> 어. 음.
정차하면 일어서야지라고 했는데, 누르고 버스는 섰어. 근데 사람 그 문 앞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문이 한번 열렸거든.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바로 급 출발을 해버리더라고. 그래서 나는 일어섰단 말이야. <laughs> 그 문이 반쯤 닫힐 때 내가 그 뒷문에 도착한 거야, 내리려고.
일어난 순간 출발. 아, 도착해서.
<laughs> 근데 차는 이미 출발.
아, 그럼 또 안 열어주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중간에 못 내려가지고.
그래서 아저씨가 욕을 하길래 뭐라 하길래 왜 빨리 안 기다리냐고 그래서 아니 차가 서야 내가 <laughs> 야, 내리죠 이러니까 자기 막 욕을 하길래 나도 막 소리 지르고 더 크게 소리 지르고 욕하고 내려버렸지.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민원을 제기하려고 버스 내려갖고 휴대폰으로 사진을 딱 찍으려 했는데 버스 얼마 빨리 갔는지 <laughs> 버스가 안 찍혔어.
또 출발.
이거 진짜 싫어. 싫어 싫어.
와.
총알 버스더라 총알 버스.
네, 너무, 너무 급해요.
어우 my god. 아니 택시보다 빨라 버스가.
<laughs> 진짜.
저렴한데 빠르다.
어, 그치. 그리고 버스 기사들이 뭐가 그리 바쁜지 내가 분명히 벨 눌러놓고 서서 대기를 했는데도 지나쳐버리고 다음 정거장에 내려줘.
음, 음,
두 정거장 또 걸어와야 돼.
음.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에 쫓기듯이 운행을 해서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에 또 길거리에서 버스 지나가 봤는데요.
좀, 맞아, 맞아.
그 상봉동 그 어디 사거리였는데 버스가 반쯤 누수 넘어가더만 바로 이렇게 <laughs> 그거 뭐예요 그거?
음. 레이싱 아니에요?
아니 쇼트트랙? 그건 줄 알았어.
<laughs> 진짜 거의 쇼트트랙처럼.
와. 나 신호 대기했는데 오버 내 차 덮칠까봐.
무서워가지고.
근데 버스가 1분에 한 대도 아니고 10초에 한 대씩 다섯 대 연속 지나가는데 사람이 두 명, 세 명 탔더라고.
오, 오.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laughs> 진짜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버스가 10분에 한 대씩 와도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데 굳이 10초에 한 대씩 다섯 대를 줄을 세워 보낼 필요가 있을까?
음, 맞아.
이 좁은 도로에.
음,
안 그래도 차 밀고 막 주차할 데도 없고. 그 아주 매우 심각 단계.
맞아요. 조금씩 모두가 좀 느슨해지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뭐가 급하다고?
잘 살고 있는데.
어, 그래. 미리 나오면 되지.
맞아요.
바쁘면 어제 가면 되고. <laughs> 맞잖아. 그래. 뭐 빡빡 그리고 뭐.
아, 조금 더 천천히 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냥 정확한 규칙과 룰만 지켜주면 되는데 스스로 왜 안 지키는지 사실 모르겠어.
맞아.
그 뭐가 그리 바쁠까?
음.
<laughs> 어, 그래.
바쁘신가 봐요. 어디 쫓겨가지고 막 되게 도망가듯이.
어. 아, 아무튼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당장 뭐 개선할 저 힘이 없으니까 시민들은 말이나 따나 할 수 있잖아. 우리는 사실 우리끼리니까.
맞아요. 음.
어, 우리끼리 하는 거니까.
근데 우리끼리 살짝 시민들도 지켜야 될 게 있겠죠?
어, 어. 살짝. 아, 그렇지. 그렇죠. 지켜야지.
음.
반드시 지켜야죠.
무단횡단 같은 건 절대 하면 안 되고, 진짜.
음.
제가 그걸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잘 지켜주셔야 아마 버스 기사분들도 덩달아서 잘 지켜주시지 않을까요?
아, 공익 캠페인 어디서 나온 것 같아.
방금 다큐였다.
오, <laughs> 오, 오, 퇴근을 해야 되겠어요.
<laughs> 다큐. 어. 퇴근 시간 늦었네요.
<laughs> 네, 퇴근하고, 해산물 먹으러. <laughs> 아니, 입안에 이거 멍게 향이 촥 퍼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아, 상콤 발랄한 이 멍게 향이 입에서 촥 퍼지면 아주 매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웃기다. 음. 아니, 집 가서 요리 바로 하시겠는데요?
아니, 그 사먹으면 되지.
음.
물 요리를 해.
오, 오.
인자사. 어, 오해 금지.
언니 취향엔 안 맞았지만 저는 맛있었습니다. 한 번쯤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만 먹어요. 한 번만.
한 번. <laughs> 계속 그렇게 하면 <laughs> 포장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어, 포장.
포장, 어. 한 번쯤 먹어보세요.
포장 좋네.
어, 음.
한 번쯤 먹어보세요. <laughs> 오케이.
아, 웃겨. 그리고 저희가 뒤쪽에 했던 버스 이야기는 진짜 개인적인 저희들의 생각이고 이제 그냥 겪었던 경험이니까 그냥 재밌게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티들 지금 보호막 치는 거죠?
<laughs> 이것도 포장.
에, 이런 토론은 언제든지 어디에서든지 할 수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사실 생활정치 참여해야 됩니다.
응, 응, 맞아요.
시민이.
저희가 깨어 있어야 이제 모든 사람이 깨어 있어요.
코를 좀 맞는다.
어, 어, <laughs> 처음 맞았다.
<laughs> 그렇네. 이거 여러분의 생각들 조금 궁금하니까 댓글로 토론, 예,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어떤지? 응. 눌러주세요.
예, 구독 안 하고 시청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표가 안 납니다. 표가. <laughs> 구독, 구독, 예, 구독 눌러주세요.
아, 표가 안 나는구나. 처음 알았어요. 좋아요도, 알림 설정도.
오, 오.
<laughs> 이런 거 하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이제 퇴근할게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먹방 <laughs> 준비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